여러분, 만약에요, 과거의 기억 하나를 싹 바꾸는 것만으로 지금 이 순간, 아니 미래까지 통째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엄청난 기술이 있다면 어떠실 것 같아요? 오늘 바로 그 놀랍고도 강력한 방법, 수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이 문구 참 아름답죠? 그냥 아, 겨울이다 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음, 여름이 잠시 쉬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핵심입니다. 똑같은 상황이라도 우리가 어떻게 이름을 붙이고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경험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죠.
하루가 다 끝났는데 그날을 바꿀 수 있다면요? 좀 황당하게 들릴 수도 있겠죠? 아니, 이미 지나간 일을 어떻게 바꿔? 하고요. 근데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나간 하루를 다시 쓴다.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자, 그럼 도대체 이 수정이라는 게 뭔지부터 한번 알아봐야겠죠. 말 그대로 여러분의 하루를 다시 쓰는 기술이에요.
이 수정이라는 게요, 그냥 아, 그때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하고 막연하게 바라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이건 훨씬 더 적극적인 거예요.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내가 원하는 가장 이상적인 모습으로 상상력을 총동원해서 아예 새로 써내려가는 거죠. 일종의 아주 구체적인 정신훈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만약에 여러분이 정말 실망스러운 소식이 담긴 편지를 받았다고 해보세요. 보통은 좌절하겠죠? 그런데 그러는 대신에 그 편지 내용이 내가 정말 간절히 원했던 바로 그 소식으로 바뀌었다고 마음속으로 장면을 아예 다시 쓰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 기쁜 감정을 와, 진짜처럼 생생하게 느끼는 거죠. 바로 이게 수정의 첫걸음입니다. 자, 그럼 이 기술이 그냥 기분만 좋아지는 그런 수준을 넘어서 실제로 우리 현실에 얼마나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주는 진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이야기는 아주 사소한 일에서 시작돼요. 한 예술가가 있었는데 의자를 옮기다가 그만 실수로 발등을 찧은 거죠. 뭐 우리 주변에서 흔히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일이잖아요. 그런데 그 결과는 전혀 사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발이 막 퉁퉁 붓고 시퍼렇게 변색되더니 정말 상상도 못할 고통이 밀려온 거예요. 아예 걸을 수조차 없는 지경이 된 거죠. 그래서 그녀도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를 썼는데 정말 이상한 벽에 딱 부딪힌 거예요. 아니, 바로 자기 자신의 상상력이 말을 안 듣는 겁니다. 도와주기는커녕 그냥 딱 잘라서 안 돼! 라고 거부해버린 거죠. 아니, 아픈 발을 어떻게 좀 해봐야 하는데 그녀의 상상력, 그러니까 내면의 목소리는 전혀 엉뚱한 지시를 내리는 거예요. 일단 침대에 누워서 오늘 있었던 일들을 쭉 한번 다시 돌아봐 라고요.
갑자기 아픈 발이 아니라 그날 하루의 기억으로 초점이 확 바뀌는 순간이죠.
그리고 그녀가 하루를 되짚어 보다가 딱 멈춘 장면이 있었어요. 이게 놀랍게도 발 다친 거랑은 아무 상관없는 기억이었어요. 뭐였냐면 그날 어떤 지인을 마주쳤는데 그 사람이 자기를 보고도 그냥 쌩 하고 지나쳐버린 그 어색하고 찜찜했던 순간이었던 거죠. 그녀는 마음속으로 그 장면을 다시 재생했어요. 그리고는 이번엔 자기가 먼저 다가가서 안녕 하고 밝게 인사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상대방도 활짝 웃으면서 안녕 하고 받아주는 거죠. 아주 따뜻하고 기분 좋은 순간으로 그 기억을 완전히 바꿔버린 겁니다.
그리고 결과는요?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 그냥 마음속으로 그 사소한 장면 하나를 바꿨을 뿐인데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그 끔찍하게 아팠던 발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완벽하게 정상으로 돌아와 있었던 겁니다.
이건 꿈이 아니었어요. 수정이라는 기술을 통해 얻어낸 정말 아름다운 치유였죠. 이 이야기는 상상 속의 작은 변화가 어떻게 진짜 우리 현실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 그걸 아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자, 그런데 이 예술가의 이야기는요, 그냥 와, 신기하다 하고 끝날 게 아니에요. 여기엔 훨씬 더 깊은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용서와 자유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사실 이 수정의 본질은 어떤 신비한 마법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매일 밤 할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용서의 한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그 부정적인 기억에 계속 갇혀 있는 건 결국 다른 누구도 아닌 나 자신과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자료에서도 진짜 적은 바로 자기 집안 식구들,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루에 안 좋았던 장면을 수정하는 건 그 사람을 용서하는 행위이면서 동시에, 그리고 이게 더 중요한데, 나 자신을 그 기억의 감옥에서 풀어주는 일인 거죠.
결국 내 안의 세상을 바꾸면 바깥 세상도 바뀐다는 거예요. 하루를 수정하는 행위를 통해 자신의 미래를 바꾼다. 이 말이 바로 그 뜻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강력한 기술을 우리 삶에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이제부터 그 실용적인 가이드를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딱 네 단계입니다. 첫째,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하루 있었던 일들을 쭉 한번 돌아보는 거예요. 둘째, 그 중에서 아, 이건 좀 아쉬운데 다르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싶은 순간을 딱 하나 찾아내는 거죠. 셋째, 그 장면을 내가 원했던 가장 이상적인 모습으로 머릿속에서 아예 새로 쓰는 겁니다. 아주 생생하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게 바뀐 장면을 진짜처럼 느껴질 때까지, 만족감이 들 때까지 마음속으로 계속 반복해서 재생하는 거예요. 이게 다입니다. 간단하죠?
마치 정원사가 좋은 열매를 얻기 위해서 불필요한 가지들을 가지치기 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도 매일 밤 이 수정이라는 가지치기 가위를 가지고 하루 동안 자라난 부정적인 기억이나 감정의 가지들을 싹둑 잘라내는 거예요. 그래야 더 나은 내일이라는 아주 달콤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여러분의 하루에서 어떤 장면을 수정하고 싶으신가요? 아주 사소한 거라도 괜찮아요. 오늘 여러분이 다시 쓰고 싶은 그 장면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